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돌아온 이코디의 하루입니다. 지금은 밤이고요. 이코디가 사랑하는 FW 시즌이 와서 드디어 콧바람이 실룩실룩 하면서 <laughs> 기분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옷이 널브러져 있는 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널브러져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간에 내일 무슨 날이냐? 또 이코디가 좀 설치는 날이거든요. 펭수랑 어디더라? 저번에 전주 가고, 아니 원주 가는 날입니다. 내일 새벽 대바람부터 6시 반에 새벽 대바람부터 이코디가 이제 내일 입을 옷을 좀 골라놔야 돼가지고 딱 맞는 걸 내가 찾아가지고 기분 째져요 이거. 근데 이게 아직 옷이 그냥 제가 찔러 넣어놔가지고 옷은 정리가 안 된 상태입니다. 이게 제가 여행 컨셉이니까 좀 편안하게 입어야 된단 말이에요. 항상 편안한 거 입긴 하지만 아무튼 EBS 스타일이니까 약간 전체 관람가 스타일이잖아요. 그리고 약간 어린이들의 동심을 채워주기 요란 큐티 뽀짝 스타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빨리 골라놔야 내가 누워서 유튜브를 보고 자는데. 요 스타일 어때요 여러분? 니트 조끼를 많이는 못 입어요. 이게 부해 보여가지고 체형이 어울리는 니트 조끼가 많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괜찮은 것 같아서 요거 괜찮은 것 같아요. 가을 여행이니까 너무 막 쿨 톤 스타일로 가면 약간 안 어울리잖아요. 요거 괜찮은 것 같아. 5초 만에 골랐어요. 아, 바지는 좀 밝았으면 좋겠는데 누워서 이제 유튜브 보다 자야지. 이 코디 임무 끝. 오! 아니 지금 바빠 죽겠어가지고요. 지금 와, 지금 나가야 됩니다. 아침부터 굉장히 대바람부터 바빴습니다. 바지는 그냥 이거 입었어요. 오! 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굉장히 빅 이슈가 있어가지고요. So big issue가 있어가지고 집을 갈아엎어야 됩니다. 줄자는 영어로 뭘까? 라인 룰러인가? 줄자로 지금 곳곳을 재다보면서 지금 무슨 빅 이슈가 있냐. 이 코디의 꿈이거든요. Dream furniture라고 하나요? 예, 드림 왜 이렇게 시끄러워? 이사를 간다면 꼭 가지고 싶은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스타일러, 두 번째가 스탠바이미. 스탠바이미. 제가 이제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드라이 클리닝 이런 관리가 필요한 그런 옷들을 많이 사다 보니까 스타일러가 너무 가지고 싶은 거야. 이게 스타일러가 와, 내가 옛날에 언니 내랑 가족 그 무슨 키즈 호텔인가 갔는데 거기 안에 스타일러가 있었어요. 신세계인 거야. 그때 패딩을 다 입고 있었거든요. 각자 모든 패딩을 다 돌려서 1인 1패딩을. 너무 좋은 거야. 내가 그때 이제 스타일러에 빠져가지고 그게 벌써 몇 년 전이거든요. 코로나 전일 거야 아마. 그때부터 날 꿈꾸던 드림 가전이 이제 스타일러인데 제가 스타일러 광고를 하게 돼가지고 내가 이 코디가 지금 굉장히 많이 들떠있어요. 예. 스타일러라고 하지만 제가 드레스룸이 가지고 싶은데 클라이언트의 의류를 소중히 보관하기 위하여. 말이 길었는데 아무튼 그래서 광고를 받게 돼가지고 예전과 다르게 이 집에 스타일러를 <laughs> 넣어야 된다. 스타일러가 들어갈 공간이 없다. 하지만 너무 좋다. 이 코디 이전에 이제 톱밥공주를 소환했어요. 이제 이 내 안의 자아를 또 공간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당장 이번 주에 배송이 온다. 싸매고 있습니다. 아, 이거를 이제 사이즈를 그려가지고 방을 기존에 이제 책상이 있고 머시기가 있고 머시기가 머시기가 이걸 다 넣어야 되잖아요. 이게 막 머리를 싸들다가 안 되겠다면서 나의 추억의 프로그램을 소환해야겠다면서 3D 모델을 해야겠다면서. 아, 톱밥공주 생각보다 전문적이거든요. 에, 엑스퍼트예요. 에, 내가 무조건 넣고 말겠다. 각오를 가지고 이 코디와 톱밥공주의 환장 대파티.
화이팅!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계획을 하고 샀으면 이제 맞춤을 샀을 텐데 이런 게 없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맞춰서 사이즈를 꽁꽁한 걸 샀기 때문에 여기는 자취방이잖아요. 그래서 돈을 가구에 많이 쓸 필요는 없으니까 뭐 그냥 적당적당한 거 사이즈 맞는 걸 샀는데 이거를 이제 사놓은 걸 버리긴 아깝고 이걸 활용을 해가지고 최대한 하려고 하니까 방을 이제 싹 바꿔야 돼. 싹. 아니, 이게 최선인 것 같은 게 <laughs> 제가 책상에 한이 있었어요. 노랑동굴에. 그래가지고 진짜 제일 큰 거 샀거든요. 굉장히 큰 거 샀어요. 2인용. 이게 여기가 만약에 여기가 이제 꽉 맞게 들어가자마자 뭐가 큰 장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되게 답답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최대한 낮은 걸 넣었어요. 넓고 낮은 걸. 여기가 이제 요 벽까지가 보일 수 있게. 예예. 여기가 이제 선이 이게 딱 맞거든요. 요만큼 이제 공간 구획이 되면서 여기가 이제 약간 미니 드레스룸이 되는 거예요. 요만큼. 예예. 여기 이제 하나가 더 있거든요. 이게. 예, 저 나름 만족한다는. 화이팅! 약간 이런 느낌. 화이팅! 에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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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헴. 스타일러가 들어왔습니다. 격동의 시간의 끝에 스타일러를 받았습니다. 이게 약간 거울 미러 기능이 돼가지고 잠시 지금 What's in my home fashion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면 제가 오늘 조금 멋쟁이 안경을 끼고 펭수랑 제가 촬영 잘 다녀왔고 펭수가 원주 시장에서 이거 사줬거든요. 이게 막 세수하고 설거지하고 할 때 이게 막 긴팔 입으면 멋이긴 한데 반팔 입으면 지금 좀 추워요. 짱인 거예요. 지금 집에서 입기 너무 좋아. 완전 애착템 될 것 같다면서. 싸구려베이 털복숭인데 너무 따뜻해요. 이거 진짜. 아니 그래서 지금 그때 스타일러가 왔고 싹 들어갑니다. 제가 그 저쪽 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청소가 다 안 됐는데 청소가 다 안 됐어요. 저 이 뒤쪽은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책상이 개판이기 때문에 zoning을 해보려고 카페트를 하는데 너무나 콩다리만한 게 와가지고 슈케어 이것도 왔고 냉장고고 지금 캐리어는 제가 왜 여기 있는지 이제 말씀을 드려야겠어. 아 그리고 저기에 있던 이 선반을 이 머시기랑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넣어놨어요. 이거 하나 샀는데 이게 조금 길어가지고 좀 머시기 한데 아무튼 그래서 저 안에 있던 커피 머신이랑 얘랑 이제 밖에 와있고 옐로우 옐로우 하죠. 아무튼 간에 지금 뭐를 해보실 거냐면 제가 저 캐리어가 있었거든요. 제가 짐을 싸고 있었는데 고급 스타일러가 왔잖아요. 최신형이거든요. 스타일러를 돌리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옷이 필요하다. FW 쇼핑을 충분히 못해가지고 패션 피플들은 도쿄에서 쇼핑을 하시더라고요. 그럼 내가 도쿄에서 여기 스타일러에 돌릴 만한 옷을 사와야 되지 않을까? 이거 스타일러 광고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께 좀 좋은 옷을 돌리는 모습도 좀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갔다 오겠다. 급 예약을 했어요. 내일 새벽 대바람부터 갔다 오는 어떠한 여정. 이 안에 돌릴 어떠한 연료라고 하나? 뭐 아무튼 잠시 구비해 오겠다. 뽕 뽑아야 되니까 예, 그런 생각하면서 지금 뭘 한번 해볼 거냐면 일단 청소하고 할 동안 요게 이제 제가 그 영상에 옛날에 집 정리하는 영상에 제가 보셨을 거예요. 작년인가. 저 패딩을 이렇게 납작한 거에 압축을 해놔서 넣어놨거든요. 이게 집이 좁으니까 한정적이다 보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이 패딩 이렇게 하면 오래 놔두면 납작해진대요. 난 그것도 모르고 일단 해놨지. 근데 뭐 해놨으니까 지금까지 그냥 에라이 모르겠다 이미 늦었다면서 납작해진 채로 넣었는데 이거를 얘가 스타일러에 넣으면 얘네가 이거를 부피를 살려준다네, 패딩을.
죽은 패딩도 살려준다는 스타일러. 어머, 진짜 납작해졌다. 어떡하면 좋아. 이거 와, 이거 뭐 경량 패딩이 됐어? 얘 완전 구스 패딩인데. 와, 볼품 없어졌어. 이거 봐, 옆에서 보세요. 완전. <laughs> 이건 좀 작은 거. 야, 열받네 이거. 오, 얘도 납작해졌어. 어떡하면 좋아. 얘는 무슨 종이가방이 됐네. 어떡하면 좋아 진짜. 과연 죽은 패딩도 살아날 것인가. 물을 기사님께서 물을 넣으라 했었던 것이 같거든요. 자, 물을 좀 받아올게요. 기다려보셔. 돌아왔어. 캐시미어 따로 있구나. 미세먼지 제거. 나 이거 좀 해서 모피 가죽. 가죽도 되나봐. 미쳤네. 나도 들어가면 무게 측정해주시나? 고급을 추구하는 사람으로서 겨울옷은 이때 따뜻한 보온이 기본이 기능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겨울 FW 옷은 소재를 굉장히 좀 뒤집어서 그 택부터 봐요. 뭐가 예쁘다 싶으면 일단 패딩이 됐든 니트가 됐든 안에 뭐 캐시미어가 얼마나 들어가 있나, 뭐 울이 얼마나, 뭐가 얼마냐, 뭐 이런 거 보거든요. 그래야지 가벼우면서도 따뜻해요, 겨울옷은. 예, 이게 이 코디가 똑똑하다거든. 이 코디 잘해. 29분. 오케이. 그러면 저는 29분보다 무엇을 할 것이냐? 짐을 쌀 것입니다. 제 목표는 아우터. 멋나는 아우터 있으면 하나 사고 싶고, 제가 좋아하는 모자집이 있거든요. 그거 하나 사고 싶고, 그래서 바짝 돌아가지고 유산소 쇼핑 운동을 하면서 그렇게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집을 하루만 비워도 이 코디가 좀 결벽증이 있어요. 그래서 깨끗하게 싹 치워놓고 가야 되기 때문에 물걸레를 집까지 일단은 짐을 싸고 청소를 하고 과연 어떻게 돌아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인가 보다. 와, 나 오늘인가 봐. 나 시간이 너무 빨라. 오늘. 아, 어제구나. 부산 갔다 왔거든요. 잠시 집에. 진짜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와, 이거 저희 언니가 호주 워킹홀리데이 할 때 그때 엄청 학생이잖아요. 그때 엄청 비싸게 줬던 80만 원인가 60만 원인가 주고 샀던 발리 약간 그 언니가 버리라고 했는데 이제 배여사가 안 버리고 놔둔 거예요. 디자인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제가 이번에 봤는데 약간 낡은 진짜 진짜 찐 빈티지예요. 찐 빈티지. 색깔이 너무 예뻐. 이 되게 예쁜 거예요. 어머, 내가 매야지 하면서 들고 왔어. 이거 아무튼 이거 훔쳐왔다. 아니, 요즘에는 이런 디자인이 안 나오잖아요. 혁디도 빼고 이제 부산에서 갔다 온 거 이렇게 짐 교체쇼. 거의 이렇게 갈 겁니다. 거의 이렇게. 이거는 짐을 들고 가는 용이 아니고 담아오는 용이기 때문에 짐 쌀 게 없어요. 이틀이잖아요. 혹시나 먹을 깜빡했다 이러면 돈키호테 달려가면 돼. 짐 다 쌌어요. 저거 돌리기 전에 다 싸버렸네. 아니, 제가 지금 청소 삼매경에 빠져가지고 이게 다 된지도 모르고 있었는데 약간 좀 어필을 하자면 이게 자동 환기 기능이 있어가지고 가만히 놔둬도 안에 있어도 이게 막 냄새나거나 습기 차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자동적으로 이렇게 건조 스타일로 이게 뽀송뽀송하게 해준다더라고요. 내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 건조가 고온 건조가 아니라 저온 건조인 거야. 이렇게 제습 스타일로. 스타일로 지금 돌릴 게 많은데 지금 내일 일본 가야 돼가지고 일단 패딩만 일단 급한 대로 돌려놓고 이 안에 넣어놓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청소 한번 다시 하러 가겠습니다. 이제 청소할 때는 개도 건들면 안 돼. 왜냐면 집중해서 빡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지금 할 게 없어서 다 헤집어 놔가지고 아무튼 청소하고 올게요. 화이팅! 집 싹 이제 물걸레 싹 하고 짐 싸고, 아, 오늘 릴스를 한 15,000개밖에 못 봐가지고 25,000개 더 봐야 돼가지고 잠시 구경을 좀 하고 있겠습니다. 배고프다. 야, 오!
오! 오, 야, 나 이제 드라이 안 맡겨도 되겠는데? 이거는 원래 좀 약간 경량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아까 종이 쪼가리였잖아요. 좀 볼품없게. 이쪽 옷 같지? 뜨거, 씨. 부피가 그대로 살아났다, 이거. 넣어놨더만 더 살아났네? 일단 제가 지금 굉장히 피곤한 상태로. 아, 일단 자겠습니다. 일단. 제가 테스트 돌려봤는데 너무 만족스럽네요. 누가? 굿밤! 야, 여기 내 스타일 천국이야. 진짜 미쳤다, 뭐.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거. 내 스타일. 내 스타일. 와, 진짜 내 스타일이야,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와, 근데 사진은 못하겠다. 약간 소라게 스타일. 와, 이거 마음에 든다. 아니, 여러분, 진짜 여기 천국이야, 천국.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이거 어때? 내 스타일이야. 열심히 쇼핑 중이고요. 하나 계산을 했습니다. 김재지정. 화이팅. 밤이 돼버렸네. 야, 오늘 너무 힘들어서 셔터 탔습니다. 아, 사람들 너무 많아요, 진짜 도쿄에. 성수기인가 봐. 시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아니, 이게 뭔가 했는데 뭐 슈프림에서 뭐 오픈하나 봐. 궁금은 한데 저런 정성은 없어가지고 내가 간단 말이죠. 아무튼 화이팅! 득템 하세요. 화이팅! 모닝커피와 함께하는 마지막 날. 11시 오픈런 대기하려고 지금 10시 15분 전. 아니, 11시. 에헴. 이틀도 아니야. 하루 반 있었거든요. 진짜 very busy person이어서 이 코디가 좀 바빠요, 요즘에. 그래서 알차게 다닌다고 지금 <laughs> 영상을 찍을 정신이 없었어요. 진짜 막 하루에 2만 보 걸었어요. 와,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좀 득템을 하면 좋은 것들, 예를 들면 안경 같은 거. 근데 결론적으로는 안경은 예쁜 게 없었어요. 물건이 예쁜 게 싹 들어오는 게 있는 거더라고. 돌아와서 좀 한숨 쉬고 정신을 차리고 정신을 찍고 있는데 그래도 목표한 거 하나는 건졌다. 이것 때문에 갔다고 해도 과언은 맞다. 과언 맞고요. 크로마치 안경을 제가 예쁜 걸 받은 게 있는데 아, 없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또 좀 뿌듯했던 게 제가 가진 안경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약간 좀 뿌듯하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그래, 아무튼 패딩을 하나 건지자. 그 전에 스타일러 돌린 그 패딩이 몇 년 됐지? 올해 입으면 그 하얀색은 4년 차인가 그럴 거예요. 검은색은 한 5년 됐을 거예요. 백화점이나 이런 브랜드 분들을 살 수도 있지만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너무 다 똑같은 거예요, 제 느낌에. 근데 좀 예쁜 패딩을 사자. 아, 이거 남자 옷이거든요. 빔즈라는 편집숍에서 샀습니다. 한국 분들 되게 많아요. 여기서 한국 분들도 많이 만나고. 제가 이거를 왜 샀냐면 설명을 해줘야 돼. 약간 이 코디가 생각이 있어서 사는 거거든요. 쿨 톤이긴 하지만 갈색, 브라운이 좋진 않아요. 해마다 빠지는 컬러가 있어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퍼플, 보라색 딱 이런 거에 빠져가지고 막 보라색 바지고 딱 이 색깔이에요. 이 색깔 보라색만 보면 눈이 까닥해가지고 샀는데 이제 약간 올해는 좀 브라운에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브라운 바지도 샀거든요, 얼마 전에. 왜 이렇게 안 잠기는 거야? 아무튼 이거 잠그면은 남자 거라서 S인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숙소를 시부야를 잡아가지고 시부야에 있는 빔즈에 갔는데 이걸 발견한 거예요, 제가. 와, 이거 사야 된다면서. 라지밖에 없대. 다른 매장에 있는지 검색, 서치를 좀 해달라 하니까 신주쿠인가? S 하나, M 하나, 도쿄 전역에서 날라갔지. 마지막 남은 하나 득템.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면서. 궁둥이 살짝 덮는 기장이어가지고 롱패딩은 불편해서 못 입습니다. 숏패딩은 허리가 시려요. 근데 이걸 왜 샀냐면 이게 약간의 무늬가 있고 너무 심심하지도 않고 제가 워낙에 요란한 옷들이 많습니다. 예. 거의 뭐 공작새 스타일로 다니기 때문에 블랙이 없어. 이게 니들스라는 걸 꽤 비쌌습니다. 근데 한국에서 제가 이걸 파는 걸 봤었는데 와, 그때 season off 가격보다 이게 본 가격이 싼 거예요. 그 마침 제가 갔을 때 또 환율이 확 떨어져 있어가지고 100% 이제 구스구스. 또 권합니다. 엄청 가볍고 편하고 공작색 스타일을 좋아하니까 평소에 이런 거에 잘 어울리도록. 그리고 안에 얘를 블루 같은 거 있죠. 블루 같은 거 입어도 예쁘고 이거 안에 있는 안감처럼 이것도 예쁘고 아 핑크도 예쁘고. 예. 블랙보다 오히려 제 옷에는 이런 게 더 잘 받거든요. 이렇게 다니면 기분 째지겠죠? 이거 하나로도 비행기 값을 뽑고 남았다. 아, 이게 언제든지 뽀송뽀송하게 관리를 잘 할 수 있다니 그 자신감에 있어서 이거 꽤 큰 비싼 걸 샀어요. 그리고 이걸 하나 보면 저는 아우터를 굉장히 오래 입는 사람으로서 진짜 겨울 아우터 진짜 오래 입거든요. 지금 8년째 막 입고 있는 것도 있어요. 걱정 없이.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샀던 게 It's my style. 야, 이거 약간 그 권상우 스타일로. <laughs> 아니, 너무 예쁜 거야. 이게 색깔이 네 가지가 있었는데 핑크 이제 더 이상 안 살려 했는데 내가 핑크를 또 샀다면서 꽤 가격대가 나가는 거를 삽니다. 모자와 안경 이쪽에서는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개념을 상실했어요. 한번 사보니까 그 가격대는 괜찮아. 조금씩 조금씩 이러다가 이제 겁대가리가 상실해가지고 아무튼 이쪽은 제가 좀 많이 삽니다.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아, 이런 거에 이제 심플한 거에 이제 싹 쳐주면 기분 째지. 아니 이게 왜냐면 내가 남녀 공용을 잘 안 사거든요. 이게 남녀 공용인데 sweatshirt라고 하죠. 왜냐면 어깨선이 애매하고 이게 길이가 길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거는 얇은데 이게 길어요. 그래서 여자분들 제가 비추한단 말이에요. 원래 제가 반 크롭 기장을 좋아하는데 다리가 짧아가지고 약간 비율을 좀 멋있게 하기 위해서. 근데 이거는 아, 딱 괜찮더라고. 너무 길지 않고 어깨선이 이렇게 내려가 있으면서 부해 보이지 않고 디테일이 심플하면서도 예쁜, 아 뒷모습도 예뻐. 그 시멘트빛 드는 아이보리예요. 보통은 화이트거나 크림 톤이거나 약간 그렇거든요. 시멘트 톤이 든 거야. 내가 미쳤잖아. 이거 없는 거야. 근데 내가 어머 어머 쿨 톤으로서 시멘트 쿨 톤. 어? 약간 이렇게 된 거야. 야, 꾸안꾸? 쿨하게 나왔는데 뭔가 다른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을 줄 때. 예. 이런 거 제가 무난한 것도 삽니다, 여러분. 제가 또 요란한 것만 사진 않아요. 아무튼 눈이 헷가닥 돼 있어. 보자마자 이거 사야 된다면서. 이게 너무 <laughs> 귀여운 거야, 진짜. 보자마자 이건 바로 계산했어요. 이거는 뭐지더라? 영국의 트위드 원단 되게 잘하는 데 있거든요. 거기서, 그거 원단인데. 이게 Made in England야. 미쳤어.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이랑 핑크가 같이 있다? 사야 돼. 사야 돼. 안 사야 돼. 사야 돼. 근데 제가 핑크를 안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좋아하는 걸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핑크를 좋아합니다. 핑크 좋아하는 게 왠지 모르게 자존심 상하는데 그렇습니다. 만족스러운 쇼핑이 끝냈고 제가 지금 밤이 야심한 밤에 이게 좀 한숨 자고 정신을 차리고 다시 언박싱을 했는데 아, 좀 너무 흥분을 하는 것 때문에 좀 가다듬고 이제 씻고 이제 FW가 본격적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옷장에 있는 옷 정리를 한번 싹 해야 됩니다. 뭐와 함께? 아, LG 스타일러와 함께 할 것이다. 가죽도 돌려도 된대요. 가죽 자켓 이런 거. 지금 레자 자켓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죽 자켓을 하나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면 무스탕을 하나 사야 되나. 집이 엉망이에요. 이제 엉망진창 망망창 정리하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FW 화이팅! 네, 전기장판 꺼냈고 밑 깔개랑 지금 세탁을 하려고 뺐습니다. 그리고 이거 <laughs> 아니 라네즈에서 이거 이불을 <laughs> 만들어 주셔가지고 야, 되게 부담스러운데 아무튼 화이팅 해야 돼요 이거. 자기의 넘치는 이불. 아니 그래서 지금 제가 무엇을 할 거냐. 묵혀왔던 나의 아, 작년에 니트 같은 걸 제가 이제 약간 맨투맨 스웨트셔츠라고 하죠. 예, 스웨트셔츠를 조금 졸업을 하고 약간 니트에 눈을 뜨면서 작년에 사재껴 놓은 니트들이 많습니다. 작년, 재작년, 재재작년, 뭐 재재재재재재재재작년 뭐 이런 옷들, FW 옷들을 조금 한번 싹 스타일로 돌려가지고 정리 좀 하려고 이참에 이제 더 추워지기 전에 화이팅! 화이팅! 페루에서 산 알파카, 그것도 심지어 베이비 알파카 100% 모넨가 뭔가 아무튼 그 몬드리안인가 아무튼 애착 코트거든요. 이거 겁나 따뜻해요. 제가 좀 너무 공작색 스타일이어가지고 코트류를 한번 싹 돌리려고요. 이거 진짜 멋있어요. 이거 진짜 멋있어 미쳐. 이거 한창 제가 보라색에 빠졌다 했잖아요. 보라색에 빠졌을 때 샀던 아우러 이것도 한번 싹 돌리고, 저 스타일러가 모자가 멋있게니까 된대요. 그 캡 모자 같은 거 오래 끼면 이게 냄새, 머리 냄새 나는 거. 보통 또 사람들이 머리 안 감으면 모자를 쓰기 때문에 냄새 더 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열이 채기 때문에 냄새 싹 잡아주니까 모자도 돌리고 할 게 많습니다. 할 게 많습니다. 24시간 열일을 해야 돼. 예. 아니 봐보세요. 제가 배낭 여기 있거든요. 아우 차나. 이거 있잖아요. 제가 애착 배낭인데 어디 거는 오스프리 거예요. 이게 사고 한 번도 안 빨았어요. 지금 몇 년째인데 들고 차고 다니고 하거든요. 화물칸에서 구르고 애가 난리가 났어요. 근데 이제 좀 아프리카나 이런 나라 갔다 오면 진드기가 붙을까봐 가방이 조금 애매하단 말이에요. 들어오기 전에 저는 짐 다 빼고 항상 밖에서 털거나 햇빛에 좀 말리거나 뭐 그렇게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이런 거 빨개 머시기 애매하고 살균이 됐으면 좋겠다. 이것도 그래서 저는 그 갔다 오면 저거 한번 싹 돌려서 넣을 것 같아요. 배낭도 한번 싹 돌리고, 뭐부터 돌리지? 코트 화이팅! <laughs> 패딩을 빼고 돌아보자. 창창 창캐지. 이거 진짜 오래됐어요. 이거 한 7년 됐을 거예요. 이거 근데 와 유행 안 타고 괜찮아요. 이거 서스데이 아일랜드 이거 모 81% 최소한 80% 이상 들어가야 좀 떴거나면서 그 캐시미어가 됐든 뭐가 됐든. 아, 물을 한번 refill and repeat. 아, 이게 바지 걸리기가, 아, 바지도 내가 진짜 진짜 필요한 게, 아니 제가 바지를 입다 보면 여러분 청바지도 많이 빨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 유명한 무슨 분이 청바지는 빠는 게 아니다 뭐 그런 말을 하던데, 아무튼 입다 보면 무릎이 좀 나오고 이렇게 핏이 이제 처음 샀을 때 그 빳빳한 느낌이 안 살잖아요. 근데 바지도 드라이를 맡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각이 싹 살아면 또 예뻐. 근데 한두 번 입으면 또 그 각이 싹 무너져. 열받는데 이런 걸로 주름 다리기 하면 되겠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좋아. 스타일러 진짜 짱이다. 오케이, 27분 코스 let's go. 얘 좀 무서워.
아무튼간에 이 이불과 함께 이거 옷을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굉장히 hungry 가가지고 밥을 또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다이어트 식단 뭐 이러면서 뭐 하다 뭐 주문했는데 무슨 되게 괜찮은 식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한번 만들어봐도 되겠는데 해가지고 만들어 보려고요. 김밥이거든요. 그 김밥의 생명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참기름인데 제가 집 참기름이 똑 떨어져가지고 그 간이 되는 게 하나도 없어서 요거 뭐냐면 홍콩에서 10,000원인가 했어요. 이 간장이. 그 이게 백종원 우리 선생님께서 뭐 그렇게 맛있다 하셔가지고 이거 완전 현미밥 살 하나도 안 쪄. 놀라지 마세요. 그냥 식탁에 바로 깔 거예요. 놀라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왜냐하면 다 제 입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거 밥을 얇게 깔더라고. 굉장히 얇게 깔아. 반지를 끼고 지금 요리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위생정신이 없냐 하실 텐데 괜찮습니다. 다 제 입에만 들어갈 거라서 이런 걸 좀 해줘야지 면역력이 좋아져갖고 여행 가서 배탈이 안 납니다. 예, 이게 다 근거 있는 이 밑에도 다 내가 흘린 거야. 그러니까 억울하지가 않아. 내가 이 생각을 못했네. 이걸 딱 맞춰서 잘라둬야 되는데 아무튼 여러분들 이거 딱 맞춰서 자르시고 40% 더 가벼운 참치가 있더라고. 이거를 이렇게 안에 넣어줍니다. 덮어. 이렇게 덮어. 말았어요. 이렇게 해서 잘라 먹으면 끝이에요. 약간 요런 식이에요. 지금 밥이 반밖에 안 들어갔는데 약간 요런 식으로 주시더라고요. 이거 맛있는 거. 아, 분명 어제 맛있었는데. 그대로는 하지 마시고 활용을 해보세요. 아, 여기 너무 더러워. 아, 여기 너무 더러워서 모자이크 처리해야겠어. 아무튼 다 저거 해주는데도 나 왜 이렇게 힘이 들지? 장마철에 여행을 갈 때 제가 그때 노랑동굴에 있을 때 그쯤에 진짜 꿉꿉했을 때 한 달 넘게 비 온 적이 있었거든요. 몇 달이지 뭐 카톡이 왔어. 와, 집이 상해 있다 느꼈어요. 공기부터 와, 곰팡이가 필 것 같고 그때 내가 와, 집은 오래 비우면 안 된다. 두 번째 습하게 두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을 한 거예요. 물 먹는 하마를 한 20개를 한 박스를 사가지고 막 곳곳에 넣어주고 갔는데도 걔가 물이 완전히 찰랑찰랑 돼 있으면서 아무튼 그래가지고 내가 진짜 약간 습기에 제가 기겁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제습 기능이 있대요. 그냥 제가 제습이 되는 거야. 밖에 것까지 이제 제습 기능까지 있는 거야. 내가 진짜 미쳐 안 미쳐. 기분 째지죠. 그래서 아무튼 그때 진짜 좀 충격적인 시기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집 오래 비우지 마시고 제습 관리를 좀 해야겠다 하면서 또 할 말이 뭐였지? 일단은 아, 지금 배고프니까 커피 한 잔을 좀 해야겠다. 배고프대 미쳤나봐. 방금 라면 김밥 먹고. 아, 근데 저게 너무 아시죠? 건강한 거 먹으면 먹은 거 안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죠? 아, 나 진짜 집 자기관리 끝판왕인데 지금 뭘 먹어야 잘 먹었다 소문이 날란가 모르겠네. 아, 힘들어 죽겠다. 안경 달고 껴야지. 요즘에 빠진 커피는 드립커피거든요. 한창 남타커에 빠졌다가 온갖 드립커피 그냥 카페 가서 드립커피 하면 일단 사고 본단 말이에요. 드립이 필터를 한번 걸러주니까 이게 좀 깔끔한 것 같아요. 아, 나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저거 옷 반복해서 돌리는 것도 왜 이렇게 피곤해. 평소에 좀 돌리면서 하면 이제 입은 것만 돌리고 이러면 되는데 제가 지금 하나도 안 돌리다가 이게 막 몰아서 하려니까 지금 피곤해 죽겠네. 진짜 피곤해 죽겠어. 아무튼 그래서 제가 드립커피를 많이 먹어가지고 이거를 또 샀어요. 이게 이런 게 있더라고. 얼음 또고트 진짜 중독이야. 어떡하면 좋아. 이거 너무 맛있어. 호호호.
하루 종일 할 게 너무 많아. 진짜 너무 바빠. 맛있어. 파가워. 오, 파가워. 아니, 이제 <laughs> 아니, 여기 비친 게 너무 웃기네. 아무튼 지금 제가 느낀 게 지금 옷 정리를 계속 하고 있는데 내가 볼 때 하루 만에 안 돼요. 싹 정리해가지고 저 옷장 자랑을 하려 했는데 지금 내 몸살 나겠어. 그래서 틈틈이 예, 하기로 했고 지금 오늘 마지막으로 그래도 자랑 대파트 해야 되니까 힘을 내가지고. 어머 어머! 이 뭐야, 나 여기 또 하얀 거 묻었네. 아라이씨. 주름이 가 있어요. 주름이. 이런 거 제가 막 미리미리 해놔야 된다. 왜냐? 잔치집은 급습하기 때문에. 잔치집 갈 때 입는 옷이거든요. 이게 단추 있는 거는 잔치집 갈 때만 입어요. 아니면 귀찮잖아요. 일어나서. 화이팅! 아무리 생각해도 스타일러 나만큼 뽕 뽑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 이 머신이가 스티머가 있거든요, 여기. 이 모델이 대박 스티머가 안에 들어있어요. 예, 빌트인이라고 하죠. 예, 이게 들어있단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이코디 세탁소 이드라이입니다. 확실하게 보시면 돼요. <laughs> 아니 이건 짱이네. 아니 이거 세탁소 수준의 스팀 나온다더만 진짜 와, 상상 이상이다. 와, 짱이다 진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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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 짱이다. <laughs> 린넨이거든요. 이게 여름 거야. 엄청 얇아. 린넨 같은 게 삭 다려진대요. 그리고 이렇게 아침에 바쁜데 삭삭 하고 가면 돼요. 근데 저거 저는 추천드린 게 미리미리 해놔라. 예, 바쁜데 이거 5분이 바쁜 시대. 주름져 있고 막 카라 접혀 있고 이러면 사람이 엄서벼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다고 사람 나 무시하지 마셔. 나 이거 입으면 예쁘단 말이야. 어? 무시하지 마, 사람. 얘는 내가 볼 때 지금 요게 <laughs> 지금 야, 어떻게 밥을 등으로 먹었나? 뭘로 먹어 여기다 이게 묻는 거야? 근데 이거 비싼 건 아니야. 에잇세컨즈 거라 가지고 다행히 막 고급은 아니야. 아니 기분이 좋다, 야. 기분이. 모르겠고 이게 너무 기분 째져. <laughs> 아, 요 정도 하겠습니다. 설치는 거 이제 그만. 이게 엄청 야리야리한 건데 오케이. 옷감 상상 없이 잘 되죠? 아, 파워. 아, 파워. 내가 안경이 어디 갔나 했는데 여기 있었어. 아, 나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안경도 스타일로 돌려야 되고. 아, 아니 나 요즘 왜 이렇게 바쁜 거야. 나 진짜 내가 일을 만드는 건지 모르겠는데 맞아. 사실 맞아. 내가 일을 벌리고 옷 정리 다 못한 거 진짜 열받네. 아, 이거 아무튼 천천히 하겠습니다. 입을 때마다. 이제 스타일러가 오고 next step. 아, 뭐 next level dress room 가지고 싶다. 아, 3룸 가고 싶다. <laughs> 아니 그래서 오늘 최종 결론은 옷은 멀끔하게 입자. 멀끔하다는 게 막 그냥 좀 깨끗하게 입자. 또 코디를 짜야 되니까 또 쇼핑을 해야 돼요. 이게 똑같은 옷을 입을 수가 없어요. 저는 여러분 투자, 투자. 이제 헛소리 그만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쇼핑 만만세. 화이팅! 굿밤! 뿅!
월요일, 화요일 행복한 날, 수요일, 목요일 행복한 날, 금요일, 토요일 원박.